안녕하세요. 제가 어제 유튜브 영상을 올리려다가 썸네일이 너무 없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냥 휴무날인데 갑자기 화장하고 찍었는데 생각보다 너무 잘 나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거는 룸투어를 찍어야겠다, 한번 찍어봐야겠다 해가지고 카메라를 켜게 됐습니다. 사실 이렇게 카메라 앞에서 말하는 것도 부끄러워요. <laughs> 아무튼간 여기는 거실이고요. 룸투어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계단이 이렇게 많습니다. 저번 브이로그에 보여드렸던 것처럼. 그리고 옆에는 이런 걸이가 있는데요. 저희는 우산이랑 열쇠를 걸어두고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는 신발장이 있고 이쪽으로 가면 싱크대가 있어요. 전자레인지랑 밥솥. 요 안에는 뭐 냄비나 뭐 칼 뭐 그런 거 들어있고, 옆으로 가면은 가스레인지가 이렇게 떨어져 있어요. 여기는 좀 하우스여 그런지 인덕션이 아니라 이런 가스레인지더라고요. 근데 전 이런 게 더 좋아서 잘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오븐인데 아직 한 번도 안 써봤어요. 그리고 옆에는 뭐 그냥 식기류 이런 거 있고요. 그리고 여기 가면은 바로 가운데 화장실이 있습니다. 화장실 세면대가 진짜 넓은데 집주인분이 세면 도구를 여기 놓지 말래요. 그래가지고 뭐 아무튼 뭐 세면대도 이렇게 있고요. 이 거울이 왜 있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여기도 거울이 있어요. 그리고 변기, 여기는 건식이라 이렇게 커튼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나가면 이렇게 거실이 있습니다. 여기가 저랑 룸메 언니랑 같이 밥을 먹고, 여기가 제 방, 여기가 룸메 언니 방, 저기는 아직 아무도 안 들어왔어요. 들어온다면 환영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청소기가 없어요. 그래서 이걸로 방을 쓸어야 되는데 제가 살면서 이걸로 방 청소를 할 날이 오다니. 근데 뭐 나름 잘 쓸려서 잘 하고 있어요. 그리고 거실 베란다. 베란다가 너무 좋지 않나요? 여름엔 여기서 빨래도 말려도 될 것 같은데 여름 전에 나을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간 뭐 풍경이 이렇습니다. 딱 제가 원하던 그런 캐나다의 풍경이었어요. 그리고 옆에 보면은 냉장고. 냉장고 안에 뭐 이렇게 있고 냉동실 지금 꽉 차 있어요. 새로 들어오신 분이 넣을 공간이 있나? 아무튼간에 이것도 이번에 저희 들어오면서 사신 거라고 하셔가지고 완전 새 겁니다. 그리고 여기가 저희 식량 창고인데 <laughs> 차이바 제게 어느 거게요. 전 이겁니다. 이렇게 전 요리를 하니까 이렇게 식재료도 이렇게 다 있고 그래놀라 뭐 라면 이런 거 모아놨고 이거 그때 산 일본 소면인데 1인분씩 포장돼 있는 것 같거든요? 근데 간에 기별도 안 가요, 하나 먹으면. 그래서 두 개씩 끓여 먹어야 된답니다. 그리고 이렇게 뭐 있어요. 그리고 제 방을 가면은 이거는 가족들한테 보낼 거. 거의 과자 위주랑 애기들 선물이긴 한데 오늘 보내러 갈 겁니다. 그 제 방에 이렇게 딱 들어오면 이 세 개 방 중에 제 방이 제일 넓거든요. 근데 창문이 없고 저 문이 있다는 점. 책상도 보면은 완전 넓어서 좋아요. 이거 뭐 거울 있고 제 화장품 있고 이거 다이소에 샀는데 완전 추천. 조립식이어서 공간도 많이 차지 안 하고 진짜 너무 유용하게 잘 쓰고 있고 그리고 이거 달러라마에 산 것들, 시계 이거 저는 시계가 꼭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한국에서도 이거 쓰고 있었는데 이거 똑같이 팔길래 똑같이 샀습니다. 그리고 뭐 여기 뭐 헤어 제품, 뭐 영양제, 뭐 사탕 뭐 이런 거 있고 이렇게 물 있고 이건 저의 식량 창고. 저 원래 군것질을 절대 안 하는데 여기 오니까 엄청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막 과자랑 이런 거 엄청 사놨어요. 이거는 이번에 택배로 받은 저희 새로운 화장품들, 스킨 로션 뭐 이런 것들 있고 이거는 아시는 분이 지금 맡겨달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맡겨놨고 여기는 충전존. 제가 콘센트 멀티잭 길이를 잘못 사가지고 너무 짧은 걸로 사서 여기다 그냥 이렇게 충전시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제 침대인데 이불 색깔이 진짜 쓰기 쉽게 생겼는데 그냥 쓰고 있어요. 베개도 저 베개는 목이 아파서 잘 안 하고 경추 베개도 원래 한국에서 썼었는데 여기 들어오자마자 저것부터 샀어요. 전 경추 베개를 좋아해서. 그리고 저번 브이로그에서 보여드렸던 전기장판 아주 잘 쓰고 있습니다. 그 옆에도 새 물건들이나 새 화장품들 이런 거 이렇게 모아놨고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한국에서 사온 빨랫줄인데 진짜 유용하게 쓰고 있어요. 이거 빨래 건조대도 있긴 한데 이게 턱없이 부족하더라고요. 근데 마침 딱 이렇게 걸 공간이 있어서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완전 good. 그리고 저의 옷장. 초점이 안 맞네. 제 옷장입니다. 넓어가지고 캐리어랑 놀 공간이 많아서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여기는 드디어 문! 짜란. 뭐야. 이렇게 생겼는데 이게 안 열려요. 고정돼 있어요. 안전 때문에 고정시킨 것 같은데 나가도 되냐고 물어봤더니 나가도 되는데 굳이 추천 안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환기시키고 싶어서 이걸로라도 방충망을 설치해달라고 오기 전부터 비행한 날부터 말했는데 아직도 안 해주셨어요. 다시 말해야겠다. 근데 나쁘지 않아요. 좋아요. 환기도 되고 아예 창문이 없는 건 아니니까. 바람도 딱히 엄청 새는 것 같진 않더라고요. 여기 전신 거울도 있어요. 완전 good. 너무 마음에 들어요. 방이 창문이 없는 거 빼고는. 근데 이게 월 950불, 한 달에 900? 아니, 95만 원이어서 요즘 물가에 비하면 좀 저렴하다고 생각해서 그냥 만족하면서 살고 있습니다. 나중에 돈 더 많이 벌면 더 그때 좋은 데로 가지 마. 아무튼 이렇게 저의 룸투어 영상이 끝났습니다. 메인 스트리트 쪽인데 저는 이 동네 너무 좋아요. 너무 제가 원하는 감성과 제가 원하는 분위기여가지고 동네도 너무 좋고 여기랑 좀 멀긴 한데 버스 정류장이랑 엄청 가깝더라고요. 그래서 좀 나름 괜찮은 것 같아요. 95만 원이면은. 아무튼 이렇게 영상이 끝났습니다. 감사합니다.